안녕하십니까. 12월 4일 서울경주입니다. 벌써 이제 2021년 달력이 한 장 남았습니다. 이 코로나19로 참 어려운 시기인데 벌써 이 달력을 한 장 남겨놓고 쓸쓸한 마음입니다. 모두들 많이 힘들었으리라 생각합니다. 자, 오늘도 경주가 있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경주가 전부 이 부진마들이 많이 출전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경마가 상당히 좀 온전히 예상되는 그런 하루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경마를 오늘 하실 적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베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난주에도 비교적 성적은 좋았습니다. 여러분들과 같이 항상 같이 하는 경마아카데미, 경마 상식을 키워가는 경마아카데미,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 이 방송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전부 이 1경주부터 10경주까지 하는데 부산과 제주는 시간 여건상 지금 현재 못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이 전부 다 방송할 수 있는 여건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주는 하지 않고 서울 경주만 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저희와 함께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메모를 항상 하시고 이 펜을 들고 펜하고 항상 저 스포츠경마 같이 보면서 이 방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경주입니다. 첫 경주 1000m 국산 6등급. 오늘도 변함없이 1경주는 신마들이 나왔죠. 신마들이 나왔는데 신마들이 아직 걸음이 많이 하지 않은, 기본적으로 아직 걸음을 많이 만들어야 되는 그런 말들이 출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요 경주는 제가 항상 얘기지만은 이 신마들은 항상 이 이변이 속출할 수 있죠. 지난번에도 뭐 첫 경주 잘 여러분들 단추를 끼워줬습니다만 오늘도 변함없이 단추를 잘 끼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런데 오늘 요번 경주에는 딱 두 마리가 딱 드러나 있지만 그 두 마리도 실질적으로 완전히 믿을 수 있는 마필이 못 되어서 상당히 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. 그러나 저도 이제 최선 뭐 이 주행검사 이런 걸 비디오로 많이 돌려서 봤습니다. 봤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이번 경주는 이 가급적이면 무리하지 말고 소액으로 배팅을 그냥 재미로 이 맛배기를 한번 <laughs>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 경주는 일단 여기서 우리가 이 PDF를 보면서 얘기를 하죠. 여기서 일단 보면은 첫 경주에 보면 일단 선행마가 뭐냐라고 생각하면은 일단 이번 경주의 선행마가 이제 5번, 좀 밑에다가 좀 써야죠. 선행마가 일단 5번, 1번, 10번 정도가 나을 것 같습니다. 5번, 1번, 10번. 3번이 올림키마인데 요마는 이제 선입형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. 3번, 2, 3, 선입형으로 가능할 것 같은데, 일단 요 경주도 실질적으로 뚜렷한 이 선행마가 없어요. 없어가지고 상당히 하는데, 지난번에 이 5번도 타이탄 삭스, 이 안토니오 기수, 지난번 장추열 기수가 이제 기승을 했죠. 하는데 오늘 안토니오 기수 기승을 하는데, 지난번에도 비교적 뭐 선행은 뭐 무난했습니다만은 이 막판 역조 장추열 기수가 기승해가지고 막판까지 이 밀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이 주행검사에서는 신마들끼리 타면서 크게 뭐 이 선행 나서서 갔습니다. 갔는데 이번 경주에도 오늘 안토니오 기수가 이제 안장을 바꾸면서 이 선행을 잘 받아주면 뭐 무난하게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은 합니다만, 직전 경주로 봐서는 참 5번이다 아니면 이 3번이다. 3번 드라이브, 두손 드라이버로 한번 보죠. 이 한센 자마입니다. 한센 자마로 이 두손 드라이브 이제 3번. 지난번에도 이제 두 번 뛰었죠. 두 번 뛰었는데 크게 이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. 지난번에도 크게 뭐 걸음을 보여주지 못하고 상대적으로 비교적 초반에는 선행은 좀 나서긴 나섰는데 기록으로 보면 무난합니다. 무난한데 오늘 또 이제 그 이 임경 기수에서 이 다비드 기수로 교체를 했죠. 그래서 오늘은 이 전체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래 보면 이 3번, 5번이 뭐 그냥 뭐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은 해보지만은 이 주행검사 마필들이 또 어떤 걸음을 내줄지 더 좀 걱정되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비디오를 이 마사의 주행검사 비디오를 다 돌려봤습니다. 다 돌려봤는데 이 천운총은 비교적 보니까 이 꽉 잡고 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 크게 추진을 하지 않았는데도 그냥 뭐 그대로 그냥 머리에 꽂혔습니다. 그래서 추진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주행검사 104초 때 그냥 통과를 했는데, 만약에 이 천운총이 추진만 조금 했다면은 좀 더 걸음이 나올 수 있는데, 뒷말들이 워낙 또 뒤에 후미에 쫓아오니까 뭐 이건 뭐 이 솔직히 주행검사는 뭐 기록만 지금 10 이 5초대, 지금 6초대랍니다. 지금 6초대인데, 그것만 통과하면 되니까. 예, 그래서 뭐 특별히 추진하지 않고 그냥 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천원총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천원총이 지난번에도 이 주행검사를 보니까 크게 추진 없이 잘 뛰어, 그냥 추진 없이 왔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이 2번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요 2번을 보시고, 이 7번 폼, 요 1경주에 딱 포인마 한 마리 차돌런이 나왔습니다. 지금 방금 얘기한 그 천원총과 같이 뛰었죠. 뛰었는데 차돌런은 이 채찍을 많이 댔습니다. 많이 댔는데 크게 아직 걸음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이 걸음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아직 차돌런이 천원총은 그냥 채찍 없이 그냥 뛰었고, 요건 차돌런은 이 채찍을 좀 대면서 올라왔는데, 크게 아직 걸음이 아직 뭐 신마라 그렇죠. 신마라 그러는데 크게 걸음이 나오지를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이 8번 이 스카이팡팡 이 말도 제가 이제 한번 봤는데, 이 말도 추진력이 아직 그렇지 않아요. 요거 오늘 2번하고 이 천원총하고 스카이팡팡 이 32조 김윤섭 조교사님이 이제 관리한 두 마리를 오늘 출전시킨 말입니다. 그래서 이 두 마리를 출전시켰는데, 같이 보면 기록으로 보면 이제 그 스카이팡팡이 조금 빠르죠. 건조주로에서 뛰었는데, 이 천원총 이날 천원총은 이날 이 보면은 이 포화주로죠. 포화주로에서 뛰었는 거고, 추진 없이 그냥 뛰었다. 이런 거고, 이날은 건조주로에서 103초대가 좀 빠르죠. 빠르다기보다도 그냥 이날 이 경주에서는 그냥 뛴 걸 보면은 크게 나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2번을 보느냐 8번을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좀 그래요. 신마들 요번 경주는 신마들이 그렇게 참 이 걸음이 나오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에도 좀 어려운데 11번 이 아치참 이 말도 오늘 김효정 기수가 지난번 그 데뷔전에서도, 데뷔전 아니군요. 이 주행검사에서도 이 김효정 기수가 기승해서 갔는데 초반에 가다가 초반에도 그래도 비교적 잘 나갔어요. 나갔는데 마지막에도 뭐 비교적 걸음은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11도 이 복병막 값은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, 또 12번 다운도전이 이 마지막 게이트 받아서 일을 하는데 오늘 유승관 기수가 주행 지난번 뛰었고, 오늘도 유승관 기수가 이제 뛰었습니다. 요게 한센장, 요것도 이제 이 복병감이다. 그래서 요번 경주에 보면은 이 11번, 12번 요 말들이 복병감이다. 이렇게 뭐 말씀드릴 수 있죠. 이 복병감으로. 요 말들이 마지막 한 발이 있지 않을까. 11번, 12번이 11번, 12번이 이 마지막 한 발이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요 두 마리는 이 11번과 12번은 한 복병감으로서 이제 3복 내지는 좀 받쳐볼 만한 마필이다. 그리고 비교적 지난번에 경주에서는 이 유성기수 기승했는데, 예, 그래도 뭐 초반에 잘 나서지는 못했지만은 오늘 또 한센자모로 또 혈통으로서 이 괜찮은 자인데, 예, 한번 또 이 끝걸음은 비교적 뭐 잘 보여줬으니까 그 11번, 12번을 이번 경주에 오늘 또 복병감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에는 특별히 지난번에도 이 경주를 보면 뭐 이 신마들이 이제 이 경주 한 걸 보면 이제 3번이 이제 빨랐고, 그러니까 10 2초 때 지난번에 그 양호주로에서 그 임경 기수가 이제 기승해 가지고 했는데 103초 때다. 그리고 이제 6번, 5번 요 정도 이제 보는데, 요 12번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 마지막 추입이 좀 더 이제 나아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 경주는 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선행이 5번, 1번, 10번, 여기 우리 10번 있죠. 4번, 3번 이 신마들이라고 지켰는데 아직 신마들이라서 이 기록을 가지고 이 번호가 출력되다 보니까 아직은 요 신마들은 아직 정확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추임마로는 8번, 추임마로는 8번, 11, 12, 또 2번. 이렇게 2번, 8번이 아까 말씀드린 32조 김유섭 조교사, 이 11번, 12번 지난번에 이 김효중 기수와 이 유승환 기수가 기승한 이 마필이죠. 이렇게 해서 요 정도는 이제 한번 복병으로 볼만합니다. 볼만한데, 그러다 보면 이제 첫 경주하고 구멍수가 많아지지 않습니까? 이렇게 들어오면 좀 배당은 좀 괜찮겠죠. 그래서 이번 경주에는 기본형으로는 일단 3번, 5번 요 예상이 이제 잡혀 있죠. 이 3번, 5번, 6번 요 정도에서 이제 한번 해볼 만하고, 아까 말씀드린 이 32조의 2번과 8번, 그 다음에 11, 12 정도인데, 이렇게 되면 구멍속 이 7마리를 일단 축은 3을 잡느냐 5를 잡느냐, 요게 지금 관건이죠. 그래도 보면은 이 5번이 조금 이제 출발이 좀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했는데 지난번에 이 장추열 기수가 기승했다가 이 5번에 이제 타이탄 삭스, 지난번에는 이 장추열 기수, 오늘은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했습니다. 그래서 이 초반 기록으로 보면은 5번이 조금 앞장설 것 같고 3번이 그대로 이제 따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5번, 3번이 이제 3번 선입형으로 이제 한번 좀 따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두손 드라이브. 예, 지난번에 임기영 기수가 기승했는데 오늘 다비드 기수가 기승을 했으니까 오늘 첫 경주는 뭐 저도 이제 아무리 연구를 해도 실질적으로 이 3번하고 5번 그 외에 뛴 뭐 7번, 8번, 2번 뭐 11, 12 다 이 비디오 돌려봤어요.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려면 뭔가 저도 뭐 자료를 갖고 이제 이 공부를 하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야 되는데 비디오를 돌려봤습니다만은 크게 걸음이 나오질 않아요. 그래서 요 경주는 참 요것이 참 괜찮다라고 굉장히 추천하기 그렇고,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3번, 5번, 이 6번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이 6번 희망챔버 이현종 기수, 문수행 기수가 지난번에 이 기승하고 김영근 기수, 이번에 오늘 이현종 기수가 기승했습니다. 했는데, 요 말이 일단은 보면은 아직 출발하고 마지막 역주가 좀 그림이 안 보여요. 그래서 그래도 오늘 뭐 신마에서 뭐 좀 부진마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한번 또 막판 한번 기대해본 이현종 기수의 그 기승수를 한번 기대해보죠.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첫 경주는 이 정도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 전체적으로 아직 그림이 덜 찬 마필들이 많이 출전했기 때문에 그 중에 오늘 선행만 잘 받으면, 아까 선행이 뭐라 그랬죠? 이 선행이 이 5번, 1번, 10번, 선입형은 한 3번형 이렇게 되고, 마지막에 추입형은 아까 얘기 드린 이 8번, 11, 12, 2번 요 정도. 여기서 만약에 들어온다면 오늘, 왜냐하면 이 선두말들이 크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, 이 말들이 오늘 걸음만 제대로 됐다면은 막판에 치고 덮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걸 보면 조교도 보면은 2번, 지금 6번, 12번, 6번, 12번 이런 말들이 조교는 잘 돼. 우리 안성근 전문위원이 보면은 일단 5번, 3번은 뭐 기본으로 이제 뭐 몰고 가더라도 12번하고 6번, 2번이 조교가 잘 됐다고 지금 이 나름대로 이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래서 그런 연유도 있고 또 여러 가지로 복병마로 볼 수 있는 마필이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지금 첫 경주 15분 남았는데 잠시 후에 이경주, 이 제주는 쉬고 이경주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1경주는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잠시 후에 추천 마건 마번 내보내면서 예, 또 한번 또 이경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2월 첫 주 이제 달력이 한 장 남았습니다. 달력이 한 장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아무쪼록 이 12월 첫 주 이 시작 경주를 잘 단추를 끼시고 또 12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, 항상 지금 코로나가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지금 참 쉽지 않은 이 위드 코로나입니다. 예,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. 지금 점점 더 이제 자꾸 확산이 되고 이래서 지금 상당히 참 힘든 시기죠. 그래서 여러분 모두 건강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항상 마스크 꼭 끼시고 다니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 건강 관리에 유념하시고, 이번 경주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잠시 후에 이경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